김민아 캐스터, 김민아 캐스터, 김민아 캐스터, 미세먼지 상황부터 볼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서울의 경우 영하 십일 도까지 떨어지겠고요. 한낮에도 영하 사 도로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. 네.
비가 내리고 있는데
네, 오늘 오전 중 눈이 오겠습니다. 네.
김민아 캐스터, 김민아 캐스터, 오늘 눈 소식도 있잖아요. 어떤 지역에 내리게 되는 겁니까?
네. 현재 남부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네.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고 있고요.
김민아 캐스터, 기온은 어제보다 얼마나 더 올랐습니까?
기온이 사, 오 도가량 더 떨어지면서
김민아 캐스터, 김민아 캐스터, 김민아 캐스터, 내일은 더 추워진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낮부터는 추위가 조금 풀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
수고했습니다.
강원 영서, 충남과 호남, 대관령은 서울의 경우 서울의 서울의 서울이 영하 십일 도, 춘천이 영하 일 도, 부산은 십, 전주 십일 도, 광주와 부산은 십오 도, 대구는 십, 대전 영하 육 도, 파주는 영하 십육 도, 강원 영서, 충남과 호남, 서울의 경우 구 도 예상되고요. 충남과 호남, 서울이 영하 십일 도, 대구는 십사 도, 광주와 부산은 십오 도, 부산은 십 도, 대관령은 강릉이 십삼 도.
수고했습니다.
네, 이렇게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지금 레이더 영상 보시면 이렇게
당분간 비 소식이 많다고요?
이렇게 이렇게 비구름이 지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기상정보 잘 들었습니다. 김민아 캐스터 수고했습니다.
네, 오늘 다음 주 비의 양은 오늘 다음 주 비의 양은 오늘 다음 주 비의 양은 오늘 다음 주 비의 양은
수고했습니다. 네, 이번 추위 금요일에는 풀리게 되는 거예요?
네, 그렇습니다.
봄이 시작된다는 입춘인데 바람까지 강하게 불고 있어서 더 추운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오후 들어서 기온이 아주 크게 오르지는 않는 거군요. 아침 기온이 높은 편이어서요.
네, 아침 기온도 이미 높기 때문에. 네.
네.
그리고 모레도, 모레 목요일에도
기상정보 잘 들었습니다. 김민아 캐스터 수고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김민아 캐스터 수고했습니다. 네, 기상정보 잘 들었습니다. 김민아 캐스터 수고했습니다.
강원 영서, 충남과 호남, 대관령은 서울의 경우 서울의 서울의 서울이 영하 십일 도, 춘천이 영하 일 도, 부산은 십, 전주 십일 도, 광주와 부산은 십오 도, 대구는 십, 대전 영하 육 도, 파주는 영하 십육 도, 강원 영서, 충남과 호남, 서울의 경우 구 도 예상되고요. 충남과 호남, 서울이 영하 십일 도, 대구는 십사 도, 광주와 부산은 십오 도, 부산은 십 도, 대관령은 강릉이 십삼 도.
수고했습니다.
네, 이렇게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지금 레이더 영상 보시면 이렇게
당분간 비 소식이 많다고요?
이렇게 이렇게 비구름이 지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기상정보 잘 들었습니다. 김민아 캐스터 수고했습니다.
네, 오늘 다음 주 비의 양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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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쩍 훌쩍.
수고했습니다. 네, 기상정보 잘 들었습니다. 김민아 캐스터 수고했습니다.